이스라엘의 두 번째 사사였던 에훗은 오른손에 심각한 장애가 있음에도 하나님은 그의 약함을 강함으로 바꾸셔서 모압의 압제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그 결과 팔십 년이라는 세월을 평안하게 보낼 수 있었습니다. 팔십 년, 이 기간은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니죠. 보통 사십 년을 한 세대로 보는데 팔십 년은 그렇게 보면 적어도 두 세대를 의미합니다. 팔십 년 동안, 그러니까 두 세대 동안 평화가 지속되었다는 것은 에훗이 사사로 봉직하는 기간이 그만큼 길었던 이유도 있겠지만 에훗과 그의 구원을 기억하는 동시대 사람들이 적어도 자신들의 세대와 자기 자식들의 세대까지는 신앙을 제대로 전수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것이 비교적 긴 기간 평화가 가능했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문제는 이 팔십 년 동안 평화가 길게 지속되다 보니까 평화가 당연한 거라는 건 생각을 한 거죠. 그런 아니란 생각에 신앙이 점점 더 느슨해져 갔어요. 그리고 에훗과 동시대의 사람들, 그러니까 자신들의 잘못을 회개하고 신앙으로 돌이켰던 그 세대와 그들이 믿음을 물려주었던 그 다음 세대까지는 신앙이 그래도 잘 이어졌지만 그 다음 다음 세대는 자신의 자녀들에게 신앙을 제대로 전수하지 못했고 결국 팔십 년이 흐른 뒤에 하나님을 버리고 다시 고질적인 우상숭배로 돌아가는 죄를 짓는 과거의 행태를 반복했다는 겁니다. 이건 구약 성경 전반에 나타나는 고질적인 병폐입니다. 신앙인들도 별반 다르지 않죠. 어렵고 힘들 때는 축복 주시면 제가 이렇게 살겠느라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신앙인의 삶을 살겠다고 기도하고 또 그만큼 노력하지만 응답받고 복을 받아서 이제는 먹고 살만하다 싶으면 금세 타락하고 죄를 짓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잖아요. 그리고 신앙을 물려주는 일에는 우리도 별반 관심이 없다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정말 정신 바짝 차리고 깨어있지 않으면, 그리고 믿음 지키지 않고 다음 세대에 믿음 물려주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우리 역시 이들의 꼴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가정의 달을 맞아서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는 내 개인의 신앙을 잘 지킴과 동시에 다음 세대에게도 믿음을 전수하는 그 일에도 반드시 힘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이번에 이렇게 또 죄를 짓고 우상숭배로 돌아간 이스라엘 자손들을 징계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사용하신 도구는 바로 가나안 왕 야빈과 그의 군대 장관 시스라가 이끄는 군대였습니다. 이들은 당대 최강의 무기라고 할 수 있는 철병거를 무려 구백 대나 소유하고 있는 그 지역 최고의 실력자들이었습니다. 사사기 사 장 삼 절은 이렇게 말하잖아요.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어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여호수아 시절에 여호수아가 군대를 이끌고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그때도 이 가나안 왕 야빈이 이끄는 그런 그러니까 가나안 족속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여전히 철병거가 있었기 때문에 그 철병거 때문에 미처 정복하지 못하고 놔두었던 그런 민족들이 있었거든요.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이들이 철병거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위세가 워낙 강력했기 때문에 그때는 반항하지 못하고 조용히 있다가 이제 자기들이 점점 더 세력이 커지니까 이제는 이스라엘을 압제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 무려 이십 년 동안을 가나안 왕 야빈의 압제에 심히 시달리며 살아야 했습니다. 이십 년 동안 괴롭힘을 당하면 얼마나 사는 게 힘들겠습니까? 당연한 반응이지만 그렇게 사는 게 힘들고 고달프니까 그제야 비로소 또 하나님께 회개하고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우리 하나님도 참 묻어나신 게 우리 같으면 한두 번도 아니고 계속해서 이렇게 되면 모른 척 하실 법도 한데 이런 죄악의 수레바퀴를 알면서도 마음이 약하신 우리 하나님이 이들의 고통을 외면하지 못하고 결국은 구원자를 보내셔서 이들을 압제해서 건져내신 겁니다. 이번에 이스라엘을 구원할 사사로 선택된 사람은 바로 여자 선지자로서 랍비돗이라고 하는 사람의 아내인 드보라였습니다. 드보라는 한마디로 말하면 여성이라는 당대의 엄청난 핸디캡에도 불구하고 사사로 세우심을 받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이야 여성이 남성과 동등한 인격체로 존중받고 또 각 분야에서 활발하게 리더십을 발휘하고 있는 시대지만 드보라가 활동하던 시대는 지금으로부터 수천 년 전 그 시대는 여성들에 대한 인식 또 존엄성을 포함한 인권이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는 열악한 시대였습니다. 그런 시대 상황을 우리가 염두에 두고 이 상황을 들여다본다면 드보라라고 하는 한 여성이 선지자 겸 사사로서 세우심을 받았다는 건 정말 획기적인 사건이 아닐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성과 여성의 리더십을 중심으로 말씀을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여자가 푸대접을 받은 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아담의 갈비뼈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 여자를 아담에게 보내셨을 때 아담이 첫 번째 여자 하와를 보고 보였던 반응이 뭡니까? 이는 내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라 라고 하는 최고의 찬사를 보냈을 정도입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하와가 선악과를 먼저 따먹고 그것을 아담에게도 주었다는 이유로 여성이 타락의 원흉이라고 몰려서 심지어는 중세시대까지도 여성은 불완전한 존재로 취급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차별은 유대인들에게서도 고스란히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유대인 남자들에게는 세 가지 감사기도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방인으로 태어나지 않은 것, 두 번째는 짐승으로 태어나지 않은 것, 세 번째는 여자로 태어나지 않은 것, 이렇다고 합니다. 앞에 두 가지 감사는 그래도 이해가 되지만 이 세 번째 감사는 지금의 우리로서는 상당히 여성 차별적이라고 할 수 있는 내용이지 않습니까? 보세요. 이방인은 그 당시만 해도 하나님의 구원으로부터 배제된 존재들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당연히 유대인으로 태어난 걸 감사할 수 있어요. 또 짐승으로 태어나지 않은 것 당연히 감사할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자로 태어나지 않았다는 것이 감사할 일이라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는 거죠. 그런데 여성을 불완전한 존재로 바라보던 그런 여성 차별적 시간이, 시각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장면이 바로 이 세 번째 감사기도입니다. 여기에다가 여자들을 무시하던 그들의 관습이 또 하나 있지 않습니까? 성경을 보시면 고대 인구를 계수할 때 포함되지 않는 세 부류의 사람 중에 여자가 들어갑니다. 여자와 아이와 노예라는 거죠. 여러분이 구약이나 복음서를 읽어보면 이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자는 숫자에도 포함이 안 되죠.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보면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그러니까 오병이어 기적 현장에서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를 먹고도 열두 광주리를 거둔 그 놀라운 사건, 그 사건을 기록하면서도 사복음서 공이 여자와 어린아이 외에 오천 명이라고 하는 남자 성인들 숫자만 포함시킬 정도로 예수님 당시에도 여성차별적인 시각이 존재했습니다. 그래도 아이는 장성하면 어른이 되잖아요. 사람 취급받아요. 노예도 보석, 그, 그 속전을 내고 해방을 얻으면, 자유함을 얻으면 그 사람도 동일하게 사람 취급을 받습니다. 그런데 여자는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성인이 되어서도 철저히 남편의 존재에 따라 그 대우가 달라집니다. 만약에 여자가 결혼한 상태에서 남편이 죽거나 결혼 전에라도 아버지가 죽으면 여자는 그 위치가 급격히 추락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사실을 우리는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를 주님이 살려주신 그 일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나사로를 살려주신 그 사건을 우리가 들여다보면 마르다와 마리아 이 두 자매의 슬픔을 우리가 공감할 수 있지 않습니까? 나사로 이야기는 뭐 주님이 <clears throat> 비유로 듣거나 들거나 예화로 들려주신 이야기가 아니에요. 실제로 예수님 당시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일단 나사로가 죽었다는 것, 그것은 사랑하는 오빠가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난 것이니까 여동생들의 입장에서 당연히 슬퍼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왜 그렇게까지 슬퍼해야 되는가 하는 것은 또 다른 측면이 존재한다는 거죠. 복음서에 나오는 이 가정에 대한 소개를 보면 부모님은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사로와 마르다, 마리아 이 삼남매가 결혼했다는 어떠한 정보도 없어요. 그렇다면 둘 다 미혼이라는, 셋 다 미혼이라는 뜻이고요. 나사로가 이 가정의 가장이라는 건데, 그 당시 유대인들의 풍습을 보면 유대인 소녀들은 보통 열여섯 살에서 열여덟 살 사이에 결혼하는 것이 정상이고, 유대인 남자라면 스무 살쯤에 결혼하는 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삼남매가 다 미혼인 상태에서 부모님이 일찍 세상을 떠났고 자연스럽게 오빠인 나사로가 이 집의 가장의 역할을 맡았을 겁니다. 물론 주님과 제자들을 집에 모셔서 대접을 하는 것을 보면 비교적 가정 형편은 그리 어렵지 않고 넉넉했을 것으로 보이고, 또 예수님과 제자들이 묵을 만큼 방도 충분했다는 것을 보면 이 집은 가정 형편은 괜찮았던 거죠. 상당한 재산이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이 가정, 특별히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아주 심각한 위기가 발생합니다. 오빠인 나사로가 죽었다는 것도 큰 슬픔이지만 이제는 나사로인, 이 가정의 가장인 나사로가 죽었기 때문에 이 두 자매에게는 상속권이 없어요. 그러면 이들의 재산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른 친척의 손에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마르다와 마리아 이 두 자매에게는 나사로의 죽음이 단지 오빠가 죽었다는 것만이 아니라 집과 돈을 잃고 사회적 지위까지 잃게 되는 참혹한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르다가 주님을 만난 자리에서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이라고 말할 때 그 말 속에는 이런 마르다의 절박한 심정이 담겨 있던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나사로를 다시 살려주신 것은 죽었던 가족이 다시 되살아나는 그런 기쁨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경제적 안정과 사회적 지위의 회복까지 더해진 것이니까 엄청난 기쁨이 이 가정에 임한 것이 됩니다. 주님은 엄청난 선물을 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런 여성 차별은 지금 이 시대에도 엄연히 존재합니다. 특히 아, 이슬람권에는 이런 여성 차별이 여전히 존재하죠. 여러분들이 뭐 뉴스나 여러 가지 뭐 인터넷을 보시면 아직도 이 이슬람 세계에서 벌어지는 여성 차별에 대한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쿠웨이트로 파견되었던 한, 연, 한 여자 기자가, 여기자가 쿠웨이트에서 근무할 때 겪었던 일을 책으로 펴냈는데 그 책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분이 처음, 그러니까 몇십 년 전에 쿠웨이트에 갔을 때는 여자들이 남자보다 한 십 미터쯤, 오 미터나 십 미터쯤 뒤에서 걷는 게 일반적이었다고 그래요. 우리도 예전에는 뭐 남편이 앞에 가고 여자들은 저 뒤에 따라갔잖아요. 그런데 최근에 이분이 쿠웨이트를 다시 방문해 보니까 상황이 뒤집어져 있는 거예요. 여자들이 한참을 앞에서 가고 남자는 그 뒤에서 몇 미터 이상 떨어져 가는 거예요. 어떻게 된 일일까요? 여성의 지위가 향상돼서 그런 걸까요? 그래서 이분이 너무 궁금해서 현지 여성에게 왜 저렇게 걷는지를 물었답니다. 그랬더니 그 여성이 하는 말이, 아, 그거요, 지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 지역에 전쟁이 많고 지뢰가 매설되어 있으니까 여자가 먼저 걸어가서 지뢰가 있는지 없는지 안전한 걸 확인한 뒤에 남자는 안전한 길을 뒤따라가는 거예요.
아내를 지키고 보호해야 될 남편이 아내를 지레바지로 쓰고 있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는 거죠. 이런 여성 경시 풍조가 여러분, 드보라가 활동하던 시대에는 더 심하면 심했지 덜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어쨌든 장황하게 말씀드린 것 같은데 여성에 대한 편견과 무시가 엄연하던 그 시절, 이런 시대에 하나님이 여성인 드보라를 선지자로 사사로 부르셨다고 할 때 드보라 입장에서 그 부르심에 순종하는 것이 쉬운 일이었겠느냐 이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누군가를 사사로 부르신다는 것은 엄청난 영광일 수도 있겠지만 그에 못지않은 부담도 있다는 것입니다. 드보라가 사사가 된다는 것은 꽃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시밭길입니다. 솔직히 꽃길만 걸으라면 누가 못 걷겠습니까? 사명의 길은 영적으로는 꽃길이지만 현실적으로는 가시밭길에 더 가깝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그 시대에 이렇게 여자가 사사가 된다는 것에 대하여 얼마나 많은 반대와 편견이 존재하겠습니까? 또 견제가 존재하겠습니까? 여자인 드보라가 사사가 되는 것에 대해 마음에 안 들지만 여자라는 이유를 직접 댈 수는 없으니까 이런저런 말도 안 되는 이유를 들면서 그렇게 드보라를 깎아내리는 사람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 비난과 질시를 받으면서까지 사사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어려움이 드보라에게 있었습니다. 그것만이 아닙니다. 더 큰 문제는 지금 드보라가 맞서야 되는 상대가 철병거가 구백 대나 있는 그 당시 가장 강력한 가나안, 가나안 왕 야빈과 시스라의 군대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거의 공포에 가까울 정도로 이 철병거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철병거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에 주눅이 들어 감히 대적조차 할 엄두조차 못 내는 거죠. 여호수아 십칠 장 십육 절입니다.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는 벳스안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하니. 사사기 일 장 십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오늘 또 본문 사사기 사 장 삼 절입니다. 야빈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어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 드보라가 맞서야 되는 야빈의 군대는, 대적은 철병거를 무려 구백 대나 가지고 있는 강력한 군대입니다. 그 용맹하다고 말하던 이스라엘 남자들, 용사들도 두려워하던 상대입니다. 물론 철병거가 있는 가나안 군대를 무찌르고 승리를 거둘 수만 있다면 이루 말할 수 없는 찬사와 영광이 돌아, 돌아오겠지만 만약 패배해 보십시오. 솔직히 패배할 가능성이 훨씬 큰 상대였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비난과 후폭풍을 맞아야 합니다. 지금 드보라가 소명을 받은 사사의 자리가 바로 이런 자리입니다. 사사라는 영광보다 그에 상응하는 고난과 역경이 더 많이 예상되는 자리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도 대부분의 지도자의 자리가 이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르심을 받으면 대체적인 반응은 왜 하필이면 저입니까? 라는 부담스러운 반응들을 보이는 겁니다. 그 누구보다 지혜로운 사람이었고 선지자인 드보라가 이런 상황을 몰랐던 것도 아닐 텐데, 정말 놀라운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드보라가 기꺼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였다는 겁니다. 그녀가 순종할 수 있던 비결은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알았고 그래서 전쟁이 여호와께 속한 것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역대하 이십 장 십오 절에서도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제 아무리 철병거가 수백 대, 수천 대가 된다 한들, 천하무적의 군대가 있다 한들 상대가 되겠습니까? 드보라는 이 사실을 알고 믿었기에 주저없이 순종할 수 있었던 겁니다. 순종은 정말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이런 식으로 순종하기만 하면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보다 앞서 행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믿음으로 순종하기만 하면 실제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렇게 하나님이 개입하는 순간 모든 게임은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 드보라가 사사가 되어 이끄는 이스라엘 군대와 가나안 왕 야빈과 군대 장관 시스라가 이끄는 가나안 철병거 부대와의 싸움은 시작도 되기 전에 이스라엘의 승리가 확정된 것입니다.
순종하면, 순종하기만 하면 무조건 승리합니다. 드보라는 이 사실을 알고 믿었기에 순종한 겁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단어와 순종이라는 단어는 어근이 같습니다. 믿음과 순종은 동전의 양면과 같이 떼려야 뗄 수 없는 불가분의 관계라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의 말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 말씀의 믿음의 이 단어를 순종이라고 바꾸어도 똑같습니다. 순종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왜 그렇습니까? 믿음이 곧 순종이요, 순종이 곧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렇게 순종으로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이 상을 주시게 되어 있죠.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가 오늘 살펴보고 있는 여자 사사인 드보라가 활동하던 이 시대는 지금으로부터 삼천 년도 훨씬 넘는 그 이전, 여성이 제대로 인격체로 인정받기도 힘든 시대였음에도 불구하고 당당하게 선지자로, 사사로 택함받고 활동하였습니다. 이제 이는 하나님께서 드보라의 이 믿음과 순종을 귀하게 보셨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드보라는 시대적 여성이라는 이 시대적 관습적 육체적 한계를 과감히 뛰어넘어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였고, 하나님은 순종하는 그녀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가나안의 압제에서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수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 위대한 여성 지도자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롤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드보라의 이런 믿음과 순종을 닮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연약함, 내가 가진 상황적 한계는 믿음으로 순종하기만 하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특, 특별히 저는 우리 교회에서도 여성들의 활약을 기대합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많은 사역들을 우리 여성들이 주도적으로 섬겨주고 있는데 앞으로는 여성 장로도 세워져야 하고 많은 부분에서 여성들의 주도적인 역할이 필요합니다. 이런 선한 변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리더십이 남자인지 여자인지 우리가 그 리더십을 하나님이 부여하신 권위로 인정하고 따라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남녀라는 성별을 떠나서 하나님께 믿음으로 순종하고 나아가기만 하면 그동안 살펴본 것처럼 에훗처럼 결정적인 약점이 있다 하더라도 드보라는 드보라처럼 여성이라는 한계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고 하나님이 친히 역사를 이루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거룩하고 복된 일을 위하여 이 시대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런 부르심에 순종하셔서 드보라와 같은 믿음과 순종의 사람으로 크고 귀하게 쓰임받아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사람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